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카드 마술 할 건데 그것도 친구들 완전 놀래킬 수 있는 카드 마술이에요. 먼저 이 중 아무 카드 그냥 고른 다음 제가 잘 보세요. 자, 이 팔에다가 하나, 둘, 셋! 이렇게 상처를 냅니다. 자, 그리고 이 상처를 아, 너무 아파. 근데 지금 이 상처가 너무 아파 보이잖아요. 후하고 후, 후 하지만 이 상처 다시 하나, 둘, 셋! 순식간에 사라지게 하는 마술입니다. 자, 먼저 이 마술 하려면 준비물 필요한데 카드가 필요한 다음 일단 아무 카드 한 장 할게요. 그 다음 이 카드 한 장 더가 아니고 빨간색 사인펜. 빨간색 사인펜 필요합니다. 왜냐하면 사실 이 상처 정체가 그냥 사인펜이었거든요. 빨간 사인펜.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근데 한쪽에 이렇게 한다, 이부 이렇게 팔을 돌리면은 상처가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먼저 그게 아무렇지도 않게 먼저 카드 한 장 준비할 때 이렇게 다 자연스럽게 한다. 상처가 안 보이도록 한 다음에 하나, 둘, 둘 했을 때 칼로 칼 이렇게 치는 건데, 네, 줄상 이렇게 하면 조금 아프거든. 근데 이제 하지만 하나, 둘, 셋 했을 때 타임을 되면 이 카드 손이 주지에 상처가 보이고 아픈 것처럼 연기해주는 거. 아, 아파 이렇게. 그 다음 이 카드 없앤다고 해놓고 카드를 팔에 다 쥐집으면은 상처가 없어지게, 상처가 마치 없어진 것처럼 연기해주는데, 이 마술 연습할 때 이 상처는 안 하고 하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이 상처를 하고 연습하면은 상처가 마치 안 지워지거든요. 그리고 마술 보여줄 때 살짝 비는 게 좋아요. 자, 이렇게 이 마술 완전 친구들 놀래킬수 있는 마술이에요.